예, 저는 대안문화학교 달팽이 학교장 이기원입니다. 안성이 경기도 내에서는 유일하게 그 미륵이 많이 세워졌고 또 미륵에 대한 신앙과 또 민담들이 많이 떠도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예전부터 이 왜 경기도의 중에서 안성이 미륵이 많이 세워졌을까에 대한 우리 이제 의구심과 거기에 대한 또 연구를 수년간 좀 해왔었어요. 그래서 유관 민속학자들이나 사학자들하고 몇 차례 모임도 갖고 하면서 안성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이 문화유산들, 이것을 아마 지역 자원으로 한번 개발해보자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마침 경기문화재단의 공모사업과 딱 맞아떨어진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미륵에 좀 더 이제 구체적이고 또 확증화된 그런 내용을 가지고 미륵을 지역의 문화자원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는 의도에서 시작했습니다. 지금 11월 달까지 사진 촬영과 그리고 글 쓰는 분들이 미륵의 역사, 미륵의 민속학적 의미, 그 다음에 미학적인 깊이까지 아우러서 사진집이 한 권 나올 예정이고, 그리고 영상물들을 모아서 우리가 이제 동영상으로 한 30, 40분 정도의 영상물이 이제 나오는 아카이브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12월 달에 이 사진 결과물을 모아서 안성맞춤 박물관에서 전시를 하고 그 사진을 우리가 기증하는 걸로 기증해서 상설 전시를 해서 시민들이 늘 미륵에 대한 관심과 또 우리 지역에 이러이러한 문화자원이 있었구나에 대한 이해와 또 이제 풍부한 안성 문화를 알릴 기회를 만들어 주는 거죠. 오늘은 미륵 답사 오늘 4차시 5번 중에서 4번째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일반인들이 좀 모여서 안 그래도 미륵에 대해 관심을 좀 갖고 있는 분들인데 개별적으로 가서 미륵의 외양만 보고 거기에 뭐 안내판에 적혀 있는 글만 보고서는 아, 미륵이 언제 세워지고 무슨 미륵이구나 정도의 거기 인포메이션만 가지는데, 이번에는 안성맞춤박물관의 학예연구사가 대동하면서 미륵이 세워진 연대기, 또 그 시기의 정치적 상황, 또 이 미륵이 갖는 의미들, 또 각자 미륵이 갖고 있는 건축미나 또 미학적인 측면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왜 이 미륵이 이 지역에 세워졌을까에 대한 근원적인 이야기부터 아마 좀 쉽게 참여자들한테 전달할 예정입니다. 답사와는 다르게 나중에 총 결과물에서 나오는 사진집에서는 미륵에 대해, 안성 미륵에 대한 구체적인 이 어원과 또 내용들, 그리고 안성이 왜 미륵이 많이 세워졌는가에 대한 안성의 아마 인문지리학적인 측면에서 바라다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부분도 시민들이 이제 책을 통해서 알게 되고, 또 눈으로 봤던 거와 전문 사진가들이 작업한 사진을 보면서 아, 이런 섬세한 이런 작업들, 또 미적으로 얻는 이제 느낌들, 설명과 또 더불어서, 그리고 그 한 미륵이 안고 있는 마을에 내려오는 전설과 신화, 또 민속학적인 내용까지도 풍부하게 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또 듭니다. 그리고 영상물을 통해서 학교에서 또 일반 시민들이 모이는 공간, 도서관에 우리 배포를 하면서 아마 지금까지도 해오지 않았던 이런 이제 동영상과 책자를 통해서 미륵에 대한 아마 많은 지식들을 얻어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.